야, 잠꾸러기야. 아직도 자?
나의 아침을 깨우는 키티의 알람 소리. 아, 근데 참 이상하다. 핸드폰 알람도 켜놨는데 핸드폰 알람은 왜 안 울렸지? 아, 더 자고 싶어. 이럴 땐 나한테 눈이 확 떠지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지. 일단 국내. 내가 처음 주식 시작해서 3전을 샀는데, 에이, 처음이니까 다들 처음엔 마이너스로 시작하잖아. 괜찮아. 나한텐 또 미주가 있잖아. 더 마이너스네. 에이, 괜찮아. 나한텐 코인도 있지. 진짜 다들 나한테 왜 그래? 하나라도 플러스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 돈 모으려면 알바를 몇 시간 해야 돼. 아, 또 내 잠을 확 달아나게 해주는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사랑이 있지. 나는 조언이랑 훈수질은 다르다 생각한다. 비판이랑 비난은 다르다고 생각한다. 암튼 난 덕분에 일찍 일어났고 돈 좀 벌고 싶다. 오늘 영상의 주제이다. 돈 많이 벌고 싶은데 도대체 뭘 해야 할까? 난 현재 일 끝나고 알바 뛰며 투잡을 하고 있지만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해도 2% 부족, 아니 20%, 200% 부족함을 느낀다. 사람들이 말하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뭘 해야 하냐고? 당연히 사업이랑 투자래.
일단 투자. 내가 처음엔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아까 보다시피 성적이 이 모양 이 꼴이야. 성적이 있다 보니 재미도 점점 떨어져. 물론 내가 그리 막 열심히 파고들어서 열공하지도 않았지만 근데 누군가 그러더라. 차트만 10시간 이상을 본다고. 그렇게 해서 자기는 수익을 계속 얻는다고. 나 같은 일개 직장인이 10시간을 어떻게 투자해. 직장인은 시간이 한정적인데. 최근에 든 생각이다. 투자와 사업, 둘 중 뭘 더 열심히 해볼까? 많이 생각해보고 고민한 나의 결론은 일단 난 뭘 판매하고 이런 장사하는 걸 좋아하는데 최근에 라이브 커머스라는 걸 알게 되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 설명하자면 요즘 뜨고 있는 것으로 B급 홈쇼핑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TV에서만 방송하던 홈쇼핑이 스마트폰을 매체로 B급 감성으로 라이브로 물건을 판매하는 것이다. 재밌게 소통도 하면서 판매도 같이 하는 것.
블라우스입니다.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이건 진짜 이게 블라우스 끝판왕이다.
응, 응. 응, 빨리 밥하러 가. <laughs>
600g이 아니고 양념이 좀 들어가서 일단은 한 팩에 3인분은 아니고 2인분 정도 됩니다. 2인분 정도. 네.
전문 홈쇼핑처럼 딱딱하고 일방적인 방송이 아니라 실시간 챗으로 양방 방송이 친근하고 판매자랑 소통하는 게 재미있다. 내가 이거 2, 3년 전에 네이버 밴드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판매를 진행한 것을 본 적이 있는데 그때도 참 재밌다 생각했는데 요즘엔 이 시장이 엄청 커졌다. 근데 내 생각엔 이 시장은 아직도 블루오션인 것 같고 점점 더 커질 거라 생각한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재밌어 보인다.
냉동고에 보관하셔야 돼요.
하고 싶다.
됩니다. 족발도 냄새 안 나서 놀랐어요. 냉면 너무 맛있고 가성비가 good good. <gasps> 그쵸? 아우.
자, 그럼 생각이란 걸 해보자. 내가 뭘 팔 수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 내가 좋아하는 건, 곱창? 곱창 좋아해서 뭐 어쩔 건데? 곱창을 팔 건가? 먹는 건 좋아하지만 이건 좀 아닌 듯. 고양이, 강아지, 동물. 다음에 태어나면 난 꼭 사육사로 태어나야지. 다음, 옷. 그래, 난 옷을 좋아하지. 옷을 판매해볼까? 근데 여성 의류는 너무 레드오션이잖아. 아, 머리 아파. 사업도 머리 아프고 투자도 머리 아프고 정말 돈 버는 건 역시 쉽지가 않구나.
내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내가 좋아하는 걸 수익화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 봐야겠다. 여러분들은 돈을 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